네, 안녕하세요. 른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덱은 거북왕ex 물덱입니다. 해외 대회에서도 이제 두 번 이상 본선을 뚫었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테스트해볼 가치가 있었고, 지금 물덱 중에서 가장 고점이 높고 벽덱의 느낌이 조금 강했던 것 같아요. 일단 덱을 살펴보시면은 요런 느낌으로 거북왕 이엑스까지 이제 진화하는 게 가장 첫 번째 목표고, 그 다음에 이제 에너지 다섯 개를 완성시키면은 승률이 한 팔 할 이상으로 이제 올라갈 정도로 이제 고점이 높기 때문에 벽덱의 느낌이 아무래도 좀 강한 것 같습니다. 이제 비교를 해본다면은 이제 리자몽 이엑스죠. 같은 느낌의 이제 펌핑을 하면서 어 마지막에 이제 캐리를 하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같은 벽덱이지만 이제 리자몽, 아, 리자몽 이엑스는 파이어 이엑스가 이제 반드시 어, 선두로 있어야 하고, 이제 파이어 이엑스가 쓰러지면은 이 점을 내줘야 됩니다.
근데 이제 반면에 거북왕 이엑스 덱은 애초에 선두부터 이제 일 점짜리 포켓몬들이 탱킹을 해주기 때문에 이제 파이어 같이 뭐 반드시 있어야 한다, 약간 그런 선두의 그런 느낌은 없고, 대신 이제 펌핑 속도가 턴마다 이제 받을 수 없는 단점은 있지만, 어, 그래도 이제 이슬이라는 친구가 있기 때문에, 어, 이슬이로 이제 포, 코스트 펌핑 기회를 노려볼 수 있고, 이게 전부 다 뒷면이 나와도 괜찮더라고요. 전부 다 뒷면이 나와도 다섯 개 정도는 이제 쌓을 수 있습니다. 대신 이제 단점은 드로우가 아무래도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거북왕 이엑스가 나오지 않는다면 어려운 모습은 어쩔 수 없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체형 관련해서 살펴보자면은 이제 기존 이엑스 프리저가 아니고 그냥 일반 프리저입니다. 이제 탱킹 역할도 하면서 약간 서브 캐리? 약간 찌르성계 같은 그 포지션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단점이라면은 이제 피카츄 덱에서, 어, 원터치 한 방에 잡히는 게 단점이자 단점이지만 이제 후퇴 비용도 일 점이고, 어, 괜찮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기본 뮤츠죠. 이제 워낙에 유명해졌습니다. 어, 반드시 이제 피카츄 덱도 투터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라이츄에는 이제 한 번에 끊길 수 있지만 이제 피카츄 이엑스한테는 기본적으로 두 대를 반드시 맞아야 되기 때문에 두 장을 채용하게 됐습니다. 현 탱커 중에서 가장 좋은 탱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다음은 비밀의 호박 토큰 카드죠. 요거는 이제 꼬부기랑 거북왕 그 친구들을 이제 펌핑을 하면서 지켜주는 역할, 딱 그런 역할이고, 어, 이제 만약에 요걸, 요 자리가 사실 레드카드 한 장 자리거든요. 근데 이제 레드카드를 사용하기 싫고 안정성을 좀 더 올리고 싶다 하면은 이제 그 자리에 딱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반드시 지켜야 되기 때문에 거북왕 이엑스까지 진화하는 꼬부기를. 네. 그리고 이제 이슬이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가 이제 앞면이 뭐 한두 개 이상이 나왔다 그러면은 게임이 굉장히 풀기가 쉬웠습니다. 아, 물론 이제 거북왕까지 진화할 수 있는 매치여야 하는데 거북왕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고 이슬이를 던졌는데 코인이 이제 두세 개가 나왔다. 그러면은 이제 템포가 확 올라가가지고 좋은 모습을, 어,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요 거북왕 이엑스는 리자몽 이엑스랑 비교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리자몽 이엑스는 어, 이백 데미지라는 이제 강한 데미지가 있지만 에너지 두 개를 버립니다. 이 친구는 에너지 다섯 개만 붙이면은 지속적으로 이제 백육십의 데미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에서 어, 플러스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점이라면은 에너지 세 개로 먼저 백 데미지를 줄 수 있고, 에너지, 에너지가 이제 세, 네 개의 타이밍에서 요 바주카로 백 데미지를 계속 누적시킬 수 있는 게 장점으로 다가올 수 있고, 약점까지 추가해서 백팔십이면은 이제 리자몽 이엑스가 한 번에 끊기는 것도 어, 굉장히 이제 큰 메리트죠. 일 티어 덱을 다 잡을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이었습니다. 이제 피카츄 이엑스도 한 방이고, 뭐 뮤츠 이엑스도 한 방이고, 썬더 이엑스도 한 방이고, 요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대평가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미리 녹화해둔 영상을 복귀하면서 해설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번 매치는 알이 한 장 빠지고, 어, 상처약이 한 장 추가로 커스텀해서 들어간 매치입니다. 그리고 이제 초반에 좀 잘렸는데 그래도 극 초반이라, 어, 이렇게 소개하게 됐습니다. 진행해보면 지금 현재 상황은, 어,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면은 어니부기도 준비가 돼 있고 이슬이도 준비가 돼 있고 거북왕만 딱 들어오면은 되기 때문에 나쁘진 않은 핸드입니다. 자, 알을 넣고 선스피드 페이크 사용일 수도 있어요. 페이크로 이제 느낄 수 있는 거는 이제 상대방이 이제 킬리아, 가디안 이게 다 잡혀 있는데 레드 카드를 의식해서 예, 핸드를 좀 털어내는 플레이, 요것도 이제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네. 보통 이슬이가 안 <laughs> 나오는데 웬만하면 뒷면이 나오는데 이제 거의, 거의 오랜만에 이제 앞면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호박을 태우고, 어, 뮤츠 이엑스가 등장을 하면서 초련을 사용해서 이제 어니부기를 견제를 해도 speed up이 있기 때문에 소모 없이 한 번은 이제 넘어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한 번 더. 그쵸, 이게 정상이죠. 뮤츠 이엑스까지 등장시키면서 계속해서 상대방도 이제 에너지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킬리아가 나오지 않은 것 같아요. 이제 손패를 보시면은 이제 가디안은 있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잘 풀린 상황이죠. 너무 잘 풀린 상황이죠. 상대방한테 견제도 받지 않고 상대방 랄토스도 진화를 하지 못한 상태고 추가적으로 드로우를 하지도 않았는데 거북왕 이엑스가 드로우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게임이 끝났다 라고 생각해도 될 정도로 좋은 상황입니다. 이대로 이제 R을 깨주고 뮤츠 이엑스까지 어, 노려볼 수 있죠. 뭐 이제 다음 턴부터 이제 에너지 다섯 개가 붙기 때문에 백육십 데미지. 이게 가장 큰 장점이 뮤츠 사 에너지 플레이를 해도 한 방에 쓰러지지 않는 게 이제 가장 큰 장점입니다. 더 이상 이제 수가 없죠. 이거를 후퇴시켜야 되는데 비주기까지 사용해도 이제 데미지가 백육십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해서 첫 경기는 승리로 어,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자, 다음 상대도 뮤츠 이엑스 덱입니다. 후공을 받았고 이미 파츠가 다 모인 상태입니다. 이제 꼬부기만 들어오면 초반은 간단하게 넘기겠습니다. 그냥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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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냈다. speed up으로 돌렸다.
여기는 이제 몬스터볼 두 장을 사용해 주면서 꼬부기를 어떻게든 찾아내고 있습니다. 나왔죠. 삼분의 이 확률이기 때문에 방금은 나올만 했습니다. 꼬부기한테 에너지 달아주고 이제 그냥 계속 그냥 꼬부기만 키우면은 끝나는 매치입니다. 이 상황이 가장 베스트입니다. 이제 빌드업이 다 돼 있고 에너지만 주면서 기본 포켓몬 뮤츠 두 마리가 이렇게 지켜주고 있는 상황이면은 웬만해서 이제 지기 어려운 그런 매치입니다. 변수라면 이제 레드 카드를 맞거나 아니면은 가디안이 빠르게 투입돼가지고 이제 템포를 더 빠르게 잡으면은 그때부터는 좀 불리하더라고요. 그래서 프리저를 안 낸 이유는 일 점 일 점 이 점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사용하진 않았습니다. 왜냐면은 상대방 킬리아도 이미 나온 상황이고 이제 가디안이 나오면은 어, 이쪽에 압박이 계속 심해질 것 같아가지고 일 점 일 점 이 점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이제 일 점 일 점 이 점 플레이를 하다가 이제 벤치에 있는 프리저가 초련에서부터 이제 불려 나오면은 억울하게 게임이 끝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내지 않은 모습입니다. 빠르게 넘어가 보겠습니다. 에너지만 달아주고 턴을 종료했고요. 이쪽도 에너지만 달고 진화까지 해서 턴을 마쳤습니다. 그냥 진짜 벽만 보면 됩니다. <laughs> 벽 보면서 막으면서 에너지 올려주기. 나온과 가디안까지 나와주고요. 결국엔 가디안이 나왔네요. 이제 박사의 연구를 통해서. 자, 여기서는 뮤츠를 내보낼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왜냐면 지금 에너지 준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자, 이제 이즈리를 사용해서 먼저 상황을 보겠죠. 어, 앞면이 하나 나왔네요. 여기서 아마 고민하는 거는 초련을 맞았을 경우 거북왕한테 이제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프리저를 내고 프리저한테 에너지를 줄까 아니면 그냥 뮤츠한테 에너지를 줄까 고민하는 것 같습니다.
이 상황에선 프리저를 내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상대방이 템포도 빨리 땡겨졌고 지금 초련을 맞게 되면 굉장히 뼈아픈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프리저를 내줘야 되는 모습이고, 에너지는 뮤츠에게 다는 게 가장 베스트였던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speed up 강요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뮤츠 쪽에 주는 게 가장 베스트였습니다. 뮤츠한테 이제 에너지를 주면은 상대방이 이제 아, speed up이 있구나. 그리고 이제 후퇴 플레이를 강요받을 수 있기 때문에 상대방 이제 벤치에 있는 뮤츠를 키울 수 없게 사 에너지 플레이를 강요시킬 수 있습니다. 사 에너지 플레이를 넘어갈 것 같습니다. 초련을 맞았죠. 이게 프리저를 내지 않았으면은 굉장히 위험했을 매치였습니다. 대신 맞아주고 거북왕을 내주면서 이제부터 템포를 확 당길 수 있습니다. 에너지 주고 뮤츠 이엑스 잡아주면서 상대방 뮤츠 이엑스를 한 번 더 꺼낼 텐데, 근데 이제 상대방 준비된 에너지가 없기 때문에 이제 게임이 사실상 끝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뮤츠한테 이제 에너지 플레이를 왜 하나 더 넣으면 좋냐면은, 이제 만약에 여기서 초련을 한 장 더 맞으면은 두 턴 동안이나 이제 뮤츠가 배틀 라인에서 두 턴 동안 있어야 되는데, 이제 에너지를 하나 줬다면은 다음 턴에 후퇴를 할 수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도 이제 뮤츠한테 에너지를 주는 게 가장 좋았던 플레이인 것 같습니다. 비주기를 사용해도 사 에너지 플레이를 사용할 수도 없고, 한다 해도 거북왕한테 터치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네, 이렇게 이제 게임이 매칭이 종료가 됐습니다.
이게 확실히 어, 만약에 이제 뮤츠가 계속 강세로 피카츄보다 위로 올라오게 되면은 거북왕 이엑스도 이제 모습을 좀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는 뮤츠 이엑스 덱으로 한 번 더 나올 예정인데, 어, 진짜 일반에서 뮤츠 이엑스를 만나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인을 통해 연습 경기 소개해드리게 됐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냥 이제 알려주고 있는 사이인데 플레이 윤곽이 괜찮은 친구예요. 그래가지고 플레이에 막 큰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덱도 제 복사 붙여넣기 대회 덱 그대로 사용했기 때문에 어, 커스텀은 따로 없습니다. 그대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몬스터볼이 나와서 바로 꼬부기가 나와준 모습. 이슬이 먼저 체크해주고요. <laughs> 굉장히 좋은 출발입니다. 프리저까지 내주면서 만약에 어니부기가 없었다 그러면은 프리저한테 이슬이를 줬을 것 같아요. 당장에 플레인이 안 보이기 때문에 배틀 포켓몬도 이제 프리저로 먼저 내주면서 그렇게 플레이를 한번 했을 것 같습니다. 박사의 연구까지 써주면서 솔직히 꼬부기를 내는 것보다, 아 근데 이제 꼬부기를 낸 이유는 어니부기가 있기 때문에 이제 알보다 가치가 높을 것 같다 생각을 해서 넣게 됐습니다. 아마 요 플레이는 이제 거북왕이 나올 것 같다 생각을 해서 이렇게 뺀 모습이죠.
여기서 이제 랄토스한테 에너지를 줬는데, 어, 이 친구랑 제가 십이 선? 이 정도 게임을 해봤어요. 하면서 느낀 게, 아, 뮤츠로는 이제 거북왕이 나왔을 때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다. 그래가지고 랄토스, 킬리아 이런 걸로 이제 가디안 이런 걸로 이제 원터치가 들어가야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생기구나. 이런 플랜을 짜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그게 정답입니다. 그냥 뮤츠로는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일 점 일 점 이 점 플레이를 지금 바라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아쉬운 거는 뮤츠 이엑스를 낼 의미는 이제 없는데 레드카드 의식일 수도 있고요. 스피드업은 두 장을 썼고 핸드가 근데 세 장이 남았다. 그러면은 이제 못해도 가디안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가디안이나 레드카드, 비주기, 초련 요 네 장 중에 하나는 반드시 있을 겁니다. 이쪽도 썩 좋은 이제 거북왕만 나오면 되는데 나오지가 않아가지고. 그쵸, 가디안이 있었죠. 핸드가 저 세 장이 있는데 가디안이 없다는 거는 이제 좀 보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다른 게 있다면 다른 걸 이미 썼을 텐데 사용하지 않았다는 거는 무조건 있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지금 당장 거북왕 이엑스가 없기 때문에 프리저로 먼저 내주고요. 아, 근데 여기서 거북왕이 등장을 해줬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템포를 다시 바꿀 수 있죠. 좀 불리한 상황이었는데 거북왕이 결-, 결국 나와줘가지고 후퇴를 해주고, 거북왕은 이미 에너지가 다섯 개 때문, 아, 다섯 개이기 때문에 어, 프리저한테 하나 더 달아줍니다. 가디안 내주고요. 확실히, 어, 많이 한 흔적이 있습니다. 매치. 요 매치를. <laughs> 원래는 이제 뮤츠를 내거나 그럴 텐데 많이 성장을 했네요, 이 친구도. 여기서 이제 원터치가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치명적인 문제가 뭐냐, 원터치를 했는데 근데 이제 뮤츠 에너지가 부족하죠. 그래가지고 어, 상대방의 이제 플랜은 좋았지만 에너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결국엔 이제 다음 뮤츠가 나와도 템포가 밀려가지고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제. 근데 이게 한 턴만 늦었으면은 어떻게 될지 몰라요. 거북왕이 진짜 한 턴만 더 늦었어도 잘 모를, 아, 이제 좀 힘들 상황이었는데 다행히 어, 적절한 타이밍에 나와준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다른 수는 뭐 초련을 맞아서 데미지를 받는다? 근데 그래도 이미 후퇴 에너지가 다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더 이상의 변수는 이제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영상이 중간에 끊겼는데, 네, 요걸로 이제 마무리하면서 총 사 점을 기록하고 이쪽 제 승리로 경기는 마무리됩니다. 확실히, 어, 실전성은 있는 것 같아요. 대회에서 이제 성적을 냈길래 어? 이게 진짜 좋나? 하고 확인해 보니까 진짜 벽덱이 여기 있었던 <laughs> 겁니다. 물론 뮤츠도 이제 같은 부류인데 어, 진짜 괜찮았던 것 같아요. 피카츄 덱이든 거북왕이든 어차피 투터치가 들어가기 때문에 거북왕한테 그 면에서 좋은 것도 있고, 대신 이제 단점이 어, 많은 덱을 만나봤지만 제브라이카, 어, 제브라이카를 만나는 덱은 많이 어렵습니다. 왜냐면은 앞에 두 벽은 따로 이제 공격할 수단이 없고 해봐야 프리저인데 프리저한테 에너지를 주기에는 좀 부담스럽고 그래가지고 음, 제브라이카가 있는 덱에는 계속 이제 꼬부기한테 괴롭힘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그쪽이 가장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교체 후보에 이제 켄카나 파오리 요 정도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근데 파오리는 원터치에 끊기기 때문에 아무래도 켄카 쪽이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운이 갈린다고 해도 그래도 에너지가 하나밖에 들어가지 않고 최종 육십 데미지를 볼 수 있기 때문에 한 장 정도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대회에서도 실제로, 어, 한 장 채용한 모습도 볼 수 있었고요. 그래가지고 그쪽까지 이제 신경을 쓴다 그러면은 채용을 할 것 같습니다. 다 좋은데 제브라이카, 어, 요거 단 한 장 때문에 거기서 조금 걸림돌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이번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입니다.